언제나 절망이 더 쉽다. 절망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얻을 수 있고 무엇을 맡겨도 기꺼이 받아준다. 희망은 그 반대다. 갖기로 마음먹은 순간부터 요구하는 것이 많다. 바라는 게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 외면하면 안 된다고, 심지어 절망할 각오로 해야 한다고. 희망은 늘 절망보다 가치 없다. 그래서 우리를 걷게 한다. 가라앉는 배를 끄집어 올릴 수는 없다. 침몰하는 배를 구할 수도 없다. 어제의 문제를 안타까워하기보다는 내일의 문제를 생각하는 것이 시간을 지혜롭게 쓰는 방법이다. 게다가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면 몸이 버텨내질 못할 거다. 손잡이 없는 문은 없다. 다만 그 손잡이가 당신이 생각하는 그 위치에 없을 뿐. 손잡이 없는 문은 없다. 다만 그 손잡이가 당신이 생각하는 그 형태로 없을 뿐. 삶의 최종 목적지에서 바라본다면 지금의 고통은 신비한 계획 속에 어느 지점을 통과하고 있는 건지도 모른다. 소심하다는 것은 상처가 많다는 것이다. 그래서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미연에 그것을 방지한다. 또 상처받기 싫어서. 그리고 그 상처는 마음속에 깊이 남아 마음이 아닌 뇌에 각인된다. 그리고는 그 상처는 곧 그 사람 자신이 된다. 시련을 겪는다는 것은 바닷가에 있는 자갈이 되는 것과 같다. 여기저기 다치고 멍들지만 전보다 윤이 나고 값지게 되기 때문이다. 부디 일단 종이에 닿으면 그때부터는 절대 머뭇거리거나 멈춰서는 안 돼. 처음에 생각한 대로 쭉 그어내리는 거야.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늘은 절망에 넘어진 그 자리에 과거에 머물지 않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존재하는 것 지금밖에 없다는 생각, 요즘 모든 흘러가는 과정을 즐긴다는 생각을 하며 매일을 보냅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화이팅!